필드에서 100타 정도 왔다 갔다 하시는 여성 골퍼의 어프로치입니다. 지금 자세도 편안하게 일정하게 잘 치고 있습니다. 이분이 1시간 전만 해도 이렇게 양팔을 대문자 Y자로 만들고, 그 다음에 몸의 중심이 중앙에 있고, 그 다음에 스윙을 딱 때리는 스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치기도 어렵고 거리를 맞추기도 당연히 어려웠습니다. 볼은 탄도가 높아서 일관성은 줄어들고 지금처럼 왼쪽으로 기울인 상태로 소문자 Y자를 만들고 그대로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약간 다운 블로우로 내려가면서 볼을 정확하게 칠 수가 있고 뒷땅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거리를 맞추기도 훨씬 쉬워집니다. 볼이 뜨면은 일단 거리를 맞추기 어렵고 임팩은 무조건 손해입니다. 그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상황에서 연습을 더 기본샷을 해내는지 보는 겁니다. 지형이 바뀌면은 스윙이 또 어색해지고 원래 기본 자세가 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기본 자세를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렇게 앞이 굴러갈 공간이 없고 그린 엣지까지 거리가 멀 때는 볼을 기본 어프로치 자세에서 약간 오른쪽에다가 볼을 놓고 오른발 바깥쪽에다 볼을 놓고 치면은 볼이 낮게 갑니다. 그래서 bump and run으로 한 번, 두 번 정도 튀겨서 그린에 올라가게 그렇게 하기 좋습니다. 볼이 뜨면은 bump and run을 할 때는 볼이 박혀버리니까 바로 서버리기가 쉽습니다. 심한 오르막이고 핀이 앞핀일 때도 그린에 띄워서 세운다는 생각보다 이렇게 bump and run으로 한 번, 두 번 튕겨서 쪼르륵 굴러가게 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퍼팅 연습을 했습니다. 퍼팅은 거리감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그린을 보는 눈을 향상시키는 거, 이 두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퍼팅은 스트로크 크기로 거리를 조절하는 게 제일 쉽고 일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때리는 거는 거리가 항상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손으로 때리고 세게 때리냐 약하게 때리냐에 따라서 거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기본적인 큰 틀을 좀 스트로크 크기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스트로크를 가지고 랜덤으로 홀컵을 정해서 그린을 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3시간의 숏게임 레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